안녕하세요. 저는 경턴 분린이 팀의 김홍태입니다. 오늘은 20세부터 50세까지의 남자와 여자의 키를 비교하는 그래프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엑셀 초보분들도 쉽게 만들 수 있도록 준비했으니 차근차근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그래프를 만드는 과정을 간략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맨 처음에 교수님이 주신 연습 데이터에서 필요한 데이터인 나이, 성별, 키를 추출합니다. 두 번째론 데이터들을 보기 좋게 잘 가공해주기 위해서 추출한 데이터를 피벗 테이블로 만듭니다. 마지막 피벗 테이블을 한눈에 비교할 수 있게 피벗 차트, 즉 그래프를 만들어서 완성을 합니다. 직접 같이 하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래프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데이터는 성별, 나이, 그리고 키인데요. 이 데이터들 중에 필요 없는 데이터를 먼저 싹 정리해 주어야 합니다. 여기 키를 보시면 이렇게 온점으로 돼 있는 것들은 데이터가 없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이 온점 데이터를 삭제해 줄 건데 필터를 이용해 주어야 합니다. 키열인 G열을 선택해 주시고 데이터, 필터를 선택해 줍니다. 그러면 여기 키열에 깔때기 모양이 생기는데요. 이것을 클릭해 줍니다. 그럼 이러한 창이 뜨는데 여기서 제일 밑으로 내려가시면 온점 표시가 있습니다. 이것을 선택 해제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불필요한 데이터들은 모두 사라지게 됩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줬으면 이제 새 시트에 복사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새 시트를 만드시고 복사 붙여넣기, 복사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자, 이제 이 새로운 시트에 저희가 필요한 데이터만 옮겨줬습니다. 이 데이터들을 이용해서 피벗 테이블을 만들어 줄 겁니다. 피벗 테이블을 만들기 위해서는 데이터 범위 안에서 아무 셀을 하나 선택하고 삽입, 피벗 테이블을 선택합니다. 이렇게 피벗 테이블 만들기 창이 나오게 되면 첫 번째로 분석할 데이터를 선택해 줘야 하는데 이미 엑셀 자체에서 데이터를 모두 선택해 주어서 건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 피벗 테이블을 만들 위치를 지정해 줘야 하는데 기존 워크시트에 만들 것이기 때문에 기존 워크시트를 선택해 주고 원하는 위치의 셀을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확인을 눌러줍니다.
자, 이제 피벗 테이블이 만들어졌습니다. 피벗 테이블에 넣어줄 필드를 체크해야 테이블에 값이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 오른쪽에 있는 성별, 나이, 키를 선택합니다. 그럼 값이 이렇게 테이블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그래프는 남자와 여자의 평균 신장 차이를 나타내야 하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열의 성별을 지정해 주시고 행의 나이를 지정해 주시고 값의 신장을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열에는 남녀가, 행에는 1세부터 99세로 구성되어 있는 테이블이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키가 합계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는 평균을 비교할 것이기 때문에 합계가 아닌 평균으로 표현해 줘야 되는데요. 이것을 하기 위해서 값에 있는 합계에서 오른쪽 클릭을 하시고 필드 설정을 눌러줍니다. 여기서 평균을 눌러주시고 확인을 누릅니다. 그러면 나이대별로 평균 신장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더 간단한 그래프를 만들기 위해 생각해줘야 할 게 하나 더 있습니다.
20세에서 50세까지의 모든 나이의 키 평균 값을 그래프에 나타내면 양이 너무 많아집니다.
이건 피벗 테이블 안에서 그룹화라는 기능을 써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계급을 만들어주는 거죠. 그럼 이제 그룹 기능을 사용해 봅시다. 행 레이블 중 아무 셀을 선택해 주시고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 줍니다. 그런 다음 그룹을 선택합니다. 저희는 20세에서 50세까지의 데이터를 볼 거니까 시작은 20, 종료는 50, 그리고 단위는 5로 해가지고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피벗 테이블의 계급이 설정되는데요. 그런데 여기
20세 미만 50세 초과 데이터도 같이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관심 있어 하는 데이터는 20세에서 50세 사이이기 때문에 행 레이블의 깔때기 모양을 클릭해 주시고 20세 미만과 50세 초과는 선택 해제하여 완성시켜 줍니다.
자, 이렇게 세팅이 끝나면 여기 총합계 행과 열이 있는데요. 저희는 총합계 친구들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삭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총합계를 누르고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여기 합계 제거를 눌러 삭제해 줍니다.
그럼 이렇게 저희가 원하는 테이블이 최종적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저희는 이제 마지막 목표인 그래프를 그려봐야겠죠? 테이블이 완성되었기 때문에 그래프를 만드는 것은 아주 쉽습니다. 삽입을 눌러 피벗 차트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바로 그래프가 나오게 됩니다. 완성된 그래프를 보시면 남녀의 키 평균을 한눈에 보실 수 있고 나이대별로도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때까지 저희가 준비한 남녀 평균 키 비교 그래프를 엑셀로 만드는 법을 같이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